이전 영상 하이프 십팔 위까지 갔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약육강식, 권모술수가 난무하는 루미아 섬, 슈림프입니다. 특이하게도 날아다니는 검을 사용하죠. 이 루미아 섬과 고향인 시골이 달라도 너무 달라서 적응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 그럴만도 하죠. 조금 바보 같고 기계도 다룰 줄 모르는 데다가 솔직히 검 빼고는 그냥 시골 소녀지 않습니까? 어, 화났네. 오늘은 이 슈림프가 섬에 잘 적응할 수 있는지 지켜봅시다. 슈림프는 후반에 약한 편입니다. 보통 초반에서 중반에 킬을 몰아 스노우볼을 굴리는 편이죠. 아니 이렇게 떨어질 걸 걸어왔지! 무기는 레이피어인데 레이피어는 치명타가 달려있죠. 그렇다면 어차피 후반에 약하겠다, 치명타를 가보는 건 어떨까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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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요. 변이 늑대 아무도 없습니다. 이걸로 성장을 당겨 큰 돈을 벌어 당당하고 멋진 전사가 됩시다. 누구세요? 궁극기도 빠졌겠다 할만하겠군요. 어, 두 명. 아! 저거 맞았으면 죽었다 방금. 아니 두 명은 반칙이지. 신성한 막고라에 아군을 부르다니. 이래서 원딜들은 낭만이 없습니다. 허, 다가오는 거야? 이 슈림프님에게 다가오는 거야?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상대가 덤빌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돌려주세요.
이 섬에는 정정당당히 싸우는 자가 정녕 아무도 없단 말입니까? 슈림프가 살던 시골에서는 이러지 않았는데요. 빈틈 발견. 지금이니? 지금이니? 뒤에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지만 아무튼 암살했으니 좋았어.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슈림프의 역할군에는 암살자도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이렇게 빈틈을 파고들어 적 원딜의 수급을 취하는 것이야말로 슈림프를 잘 쓰는 방법이 아닐까요? 아무튼 균열 승리, 이 보상은 가장 큰 공헌자인 슈림프의 것이 분명합니다.
아직 미숙합니다만.
아! 확실히 기계를 잘 못 쓰네요. 좀 못 쓰면 어떻습니까? 슈림프의 장점은 검을 잘 다루는 것에 있습니다. 검사 얼마나 멋있습니까? 심지어 이기어검이라니. 싸우는 것도 화려하고 보는 맛도 있는 것이 어딘가의 개딱지랑은 굉장히 다른 모습입니다. 위에는 알아서 잡을 것 같으니 우리는 니아를 잡으러 가볼까요? 감히 삼태양 조합을 했으니 punishment를 받아야겠지? 로비로 가버렸! 지금 뭐하냐고요? 쉿. 슈림프는 지금 적의 측면을 치기 위해 잠복하고 있습니다. 일단 루미는 보내고 슈림프가 여기 있을 거라고는 상상조차 못할 것입니다. Timing is now. 연약한 원딜 따위야 단숨에 도륙내주마. 어라?
뭔가 이상합니다. 이론상 슈림프가 이겨야 되는데.
예? 돌파.
어어어 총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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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 총은 반칙! <laughs> 잠깐만, 상했는데? <laughs> 붕 빠진 버니스한테 접근을 했는데도 안 된다. 어떡하냐 이거? 아니 이렇게 약하다니 말도 안 돼. 이건 내가 원했던 웰메이드 역작 근딜의 모습이 아니야! 분명 포스코어 아이템도 두 개에 마이가 강화까지 해줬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사실 치명타는 슈림프와 맞지 않는 것일까요? 아, 이거 간 것 같은데요? 사실 슈린의 기본 공격 증폭 수치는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거기에 레이피어의 무기 특성상 공격력도 굉장히 낮죠. 아이러니하네요. 무기에는 치명타가 붙어있는데 막상 치명타 빌드는 별로라니. 이러면 마치 근접 전사가 아니라 스킬 캐스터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아무것도 못 본 겁니다. 멋지고 당당해지고 싶은 슈림프의 명예를 지켜주세요.
멸치 펜타. 도망쳐. 예? 박치기. 가라.
음, 보아하니 버틀개로군요. 슈림프는 저런 단단하기만 한 개딱지들을 요리하는데 도가 텄죠. 이 정도는 아군의 도움조차 필요 없습니다. 성능의 격차를 보여주마. 하지만 슈림프가 버틀개를 잡는 일은 없었다. 너무 많은 너프를 받은 슈림프는 거짓말처럼 버틀개를 잡는데 실패했다. 이야, 버틀개 사기캐냐? 암살자가 아니라 bruiser가 된 지금 슈림프는 정면에서 격돌하는 것보다 사이드로 침투하는 것이 더 강력한 편입니다. 몸이 약해서 포커싱을 못 견디는 것도 있지만 기동성이 좋아 변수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다 교전이 일 대일, 이 대이로 찢어지는 순간 슈림프의 진가가 발휘됩니다. 슈림프는 제법 강하거든요. 무기를 좀 많이 다루는 일반인일 뿐인 알렉스는 슈림프를 이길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나이스. 이쯤 되니 슈림프는 당당하고 멋져진 것 같습니다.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에요. 하지만 데메그의 겸손주의. 오!
에?
다요! 바우바우. 버틀개에게 참교육을 받아 다시 착해진 슈림프입니다. W가 없을 땐 깝치지 말자. 메모. 아무튼 그건 그거고 이건 이겁니다. 위클라인을 그냥 먹게 둘 순 없죠. 하지만 버틀개가 성가시니 이번엔 혼자 들어가지 않고 아군의 지원을 기다려봅니다. 절대 버틀개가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닙니다. 슈림프는 용맹한 전사니까요. 나이스. 후환을 없애기 위해 쫓아왔습니다. 아까 소방서에서 대놓고 들어갔을 때 굉장히 위험했었죠. 본대를 대치하게 두고 사이드에서 압박하는 슈림프. 이렇게 사이드에서 서성거리기만 해도 원딜 입장에선 성가시기 짝이 없죠. 캐시 진입, timing is now.
박치기. 무지개 반사. 헛! 예?
도망쳐.
아, 이 불쌍한 버틸게. 한순간에 원딜들이 쓸려나가도 아무것도 못하지. 깨달았는가? 그게 바로 그 매그너스라는 똥캐의 한계란 것을. 라고 하면 슬퍼하겠죠? 군자의 복수는 십 년이 걸려도 늦지 않는다던데 정말이지 시시하네요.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 진짜 죽는다는 뜻은 아니었는데 아비 너무 잘 걸렸다. 슈림프의 생각보다 이 루미아 생태계는 만만치 않은 곳이었습니다. 슈림프의 고향인 시골에선 슈림프가 최고였는데 여기는 강자가 넘쳐나는 곳이네요. 일단 다른 검사분과 함께 판다 모양 냉장고를 뜯어봅시다.
비키라고! 어? 아? 아!
뭐 든 게 없네? 아무튼 다시 차근차근 시작해봅시다. 누구세요? 뭔진 모르겠지만 눈을 마주치자마자 도망가는 것이 분명 슈림프보다 약자인 것이 분명합니다. 누구세요? 이 섬은 신기하단 말이죠. 갑자기 허공에서 사람이 나타나고 갑자기 위에서 사람이 쿵 떨어지고 이해하기 힘든 상황이 계속 펼쳐지지만 일단 할 수 있는 걸 해봅시다. 박치기! 내가 이겼다 이 자식아. 에스텔 같은 탱커 따위가 대체 뭘 할 수 있다는 거지? 오! 감히 뒤에서 기습하는 비겁한 짓을 저지르다니 참을 수 없습니다. 너희가 뒤를 잡는다면 나도 뒤를 잡아주마. 일로와이!
만칼. 피해를 보여?
슈린이 진짜 그냥 무난하게 그냥 어, 멧돼지 멧돼지! 아니 산에 살아야 될 멧돼지가 왜 이런 모래사장까지 와 있는 거죠? 이 섬의 생태계는 참으로 특이하다고 슈림프는 생각했습니다. 갑자기 나타 폼포니 형의 기습 촬영.
증명사진 같은 거야. 잘 찍어줄게.
심지어 갑자기 사진을 찍는 변태까지? 두 팀인데 슈림프는 조금 집에 돌아가고 싶어졌습니다. 한 사람의 검사로서 정정당당한 결투를 하고 싶은데 현실은 싸우기만 하면 옆에서 끼어들기나 하고 일단 우리 팀 넙치가 상자를 까고 있으니 대치를 해줍시다. 그리고 내 턴. 나는 우리 팀 육기끼를 제물로 바쳐 도망치겠다. 기억할게! 우리 육기끼를 괴롭히다니 용서할 수 없습니다. 육기끼의 원수 갚아야겠지? 아까 갑자기 튀어나왔던 멧돼지부터 그리고 넙치, 대걸레까지. 누구든 작은 시골 소녀 슈린을 건드리면 아주 혼나는 겁니다. 어딜 도망가.
Good. 유기끼의 복수를 해주니 아주 시원하네요. 하지만 기분 탓일까요? 당당하고 멋진 검사보다는 상대의 빈틈과 뒤통수를 노리는 암살자가 된 기분이에요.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문제 해결의 첫 번째 단계는 문제 인식이라 했습니다. 암살자같이 플레이하는 것이 문제라면 전사처럼 당당하고 멋지게 한번 자웅을 겨뤄봅시다. 이게 무슨 뜻이냐? 빡치기를 한다는 뜻이죠. 억.
새우.
짜잔, 슈림프는 새우튀김으로 진화했다. 진짜 바삭해져 버렸네. <laughs> 오! 주지. <laughs> 일단 내 잘못은 아닌 듯? 너네가 들었어야지. 들었으면 살았을 거 아니야. <laughs> 아, 개웃기네. 아, 봐봐. 아예 유키가 잘했으면. 유연한 남 탓 사고하지 않기. 슈림프도 이 섬의 훌륭한 근숭이가 되는 것 같아 지켜보고 있는 학자로서도 굉장히 기쁘네요. 오, 설마 시야에 걸릴까봐 우회하고 있는 건가요? 방금 말은 취소입니다. 이 루미아 섬의 근숭이들은 그렇게 섬세하게 상향하지 않아요. 아무래도 슈림프가 적응하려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자기 딸랑구 빙빙 돌리다가 땅에 꽂는 미친 애엄마가 나타났습니다. 저쪽이 이쪽을 눈치채기 전에 기습해보... Wow! Mad movie 부금온. 절대 방금 실수가 창피해서 튼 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nimble 뉴런 웰메이드 역작 부르저 슈림프. 나이스. 음, 솔직히 방금은 좀 멋졌다고 슈림프 스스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정당당한 훌륭한 결투였어요. 우와! 하지만 슈림프가 목표로 하는 당당하고 멋진 건 아직 좀 멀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반가워요. 교전이 일어난 것 같으니 빨리 만들고 합류합시다.
이 정도면 훌륭하네요.
어, 조금 늦었나? 안 늦은 것 같기도 하고. 음, 명백하게 늦었군. 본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 아군이 정비하고 합류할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 시간을 좀 끌어볼까요? 일단 상대 두 명을 반피까지 끌고 이탈. 지금쯤이면 유키키가 연구소 노예를 살리고 있을 겁니다. 최대한 거리를 줬다가 Timing is now. 아, 이것은 드리블이란 것이다. 애엄마가 멀어졌으니 한번 긁고 이탈. 자, 시작하도록 하지. 이 회전.
나이스. 아, 이것이 힘? 트럭이라면 마땅히 위클라인을 잡아야겠죠? 음, 맛 good. 자, 이제 이 혈액 샘플을 어떻게 처리한다? 왼쪽 붙어있으니까 중요한 거겠지? Eye shield on. 거기에 초월 보급 상자까지? 아오, 아오, 미안. 아이씨, 머리를 만들었는데. 아무튼 어느새 마지막 교전. 호텔에서 숲 안전지대까지는 너무 머네요. 브이엘에스를 타고 한번 날아가 봅시다. 잘 도착했네요. 자리도 먼저 잡았겠다. 천천히 압박해봅시다. 음, 근데 할만하지 않나?
자, 우리가 먼저 자리를 잡았으니까 돌진할 필요 없어. 알겠지?
할만한데?
야, 이 망할 박치기 공룡아!
Very elegant. 자원을 아주 손쉽게 빼낸. 와우. 블리크 빠졌고. 어쩔 수 없다. 이판사판 영역전개. 큰일 날 뻔했네요. 시각적인 효과 덕에 상대를 물러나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한 턴 물러나서 회복하고 올까요?
경공은 아직 미숙합니다만.
음, 음, 한 블럭 더 가야 돼. 분명히 쫓아오고 있을 거거든요. 좋습니다. 회복할 시간을 벌었어요. 자, 다시 이 회전. 계획은 이렇습니다. 사이드 교란으로 테오도르가 딜 못하게 하기. Timing is now. 한번 시선 돌리고 도르한테 가는 길이 열리기만을 기다립니다. 도르까진 잡았는데 이젠 어떡한담? 이미 아군이 둘 다 누워버리고 말았습니다. 분하네요. 슈림프에게 조금만 캐리력이 더 있었더라면. 안돼! 정말 정말 아쉬워요. 거의 다 왔다고 생각했는데 과연 어떤 것들이 문제였을까요? 슈림프는 생각했습니다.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 여태까지는 혼자서 해내야만 한다고 생각했는데 하면 할수록 힘에 부친다는 것을 느낍니다. 정말 이게 슈림프가 원하던 당당하고 멋진 모습일까요? 확실한 건 루미아 섬의 생태계는 결코 혼자 살아남을 수 있을 정도로 만만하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뭐야 이건? 이야, 얼마 주셨어요? What? <laughs> 사기쳤죠? <laughs> 아무튼 슈림프는 방법을 바꾸기로 합니다. 혼자가 아니라 같이 하기로. 아군과 같이 들어가고 아군과 같이 빠지는 것이죠. 이제부터 이 알파는 우리 겁니다. 아니, 미친 사기 캐릭터. 아까 막국수가 이쪽으로 도망쳤었죠? 어딜 균열을 날로 먹으려고. 너희가 절에서 가져갈 수 있는 건 그 멧돼지 한 마리뿐일 것이다.
아, 이것이 이포코의 힘? Damn boy. 이제 알파를 먹고 저를 먹으면 되겠지만 음... 욕심이 나네요. 왠지 균열이 날 먹인 것 같지 않습니까?
잠시 후 중앙지역이 개방됩니다.
Damn! 이거 다 우리 거라고. 어, 너무 달아. 젠장 님물 이런, 이 단맛은 대체 무엇이냐? 몸이 달아오르잖아. 야, 이거 왜 얼마를 땡기는 거야? 마인? 마인? 이야, 이게 어떻게 이 일차 반 value? 절의 영명이다. 그럼 개울이 있는 검부터 먹으면 아주 달달하겠군. 아! 아! 니마! 아니, 개울 열려있던 거 아니었음? 아니, 모임 모임 모임. 슈리는 시골 소녀라 기계를 잘 다룰 줄 모릅니다. 뭐 좀 헷갈릴 수도 있죠. 파일럿은 시골 소녀가 아니지 않냐고요? 그 입 다무세요. 막국수를 우리 팀 제비 쪽으로 끌고 와 같이 잡아줍니다. 탱커를 단독으로 잡을 화력이 부족하다면 아군 원딜과 같이 버스트하면 될 뿐. 같이 싸웠을 때의 이점을 천천히 깨달아가는 슈림프입니다. 그동안 왜 아득바득 혼자 뛰어들어서 싸움을 했는지 과거의 자신이 미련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혼자 뛰어들었을 때는 이 인분을 해야 했지만 지금은 자신의 역할만 수행한다면 한 사람의 몫을 하는 슈림프가 생각하는 당당하고 멋진 사람이 되는 것이죠. 훌륭합니다. 제비는 아이돌마이에게 맡기고 우리는 복미선 씨를 잡아봅시다. 나이스. 아, 이게 사람 새끼인가? <laughs> 연못여우는 자비가 없어요. 자비만 없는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어쩐지 옆에서 맛있는 냄새가 난다 하더니 바오개가 있었네요. 바오개 같은 뚜벅이 원딜은 슈림프 같은 부르주에겐 훌륭한 간식거리죠. 제비가 위쪽으로 조이고 있으니 아래쪽으로 진입.
다요. 안녕하세요.
이것이 근딜식 인사입니다. 나이스. 뭐야, 되게 근처에서 살리네요. 안일한 거리에서 정비하고 있으니 punishment를 받아야겠지.
료이키 텐카 도망쳐. 예? 일정 돌파.
예, 죽어버리렴! 가브리언! 방금 교전은 솔직하게 좀 위험한 시도였지만 슈림프가 조금 실수하더라도 아군이 도와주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루미아 섬. 죽어도 부활할 수 있고 이번 판을 져도 다음 판을 도전할 수 있으며 이번 시즌에 실패하더라도 다음 시즌을 노리면 됩니다. 슈림프는 아직 미숙하지만 실패를 딛고 그 경험에서 배워 개선해내간다면 언젠가는 정말로 당당하고 멋진 사람이 될 수 있겠죠. 적어도 지금의 슈림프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적입니다.
아니 니마,
다가오지 말란 말이다!
에.
나는 이해한다. 방망이 무스 사거리 버프 받고 싶제? 로비로 가. 어느새 마지막 교전이 다가왔습니다. 슈림프는 이제 후반에 약하다는 사실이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면 혼자가 아니니까요.
만칸.
아이러니하네요. 그토록 바랄 땐 손에 잡히지 않던 승리가 미련을 버리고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하니 손에 들어온다니요. 어쩌면 슈림프의 발목을 잡고 있던 건 미숙한 팀원이 아니라 조급한 자기 자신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의 슈림프는 좀 더 당당하고 멋진 사람이 되었을까요? 확실한 건 어제보단 조금 더 나아갔다는 사실입니다. 지지 좋았다? 아니 아니 슈린 슈린 <laughs> 아니 슈린 <laughs> 귀엽네. 아니 슈린 근데 사기캐냐? <laughs> 뭔 뭐? 내가 매그하다 이걸 해서 그런가? <laughs> 아니 이게 뭐냐고 이거 성능이. 오늘은 슈림프의 섬 적응기와 그 열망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루미아 섬엔 다양한 생명체들이 살고 있죠. 섬의 신비와 경이로움을 담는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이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의 쿠키와 비하인드가 궁금하다면 멤버십 가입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